이동하지 않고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아, 편백 삼 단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거를 원목으로 하면 이걸 이상은 너무 많아요. 본 프로그램은 학생들의 창의성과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, 인성 함양을 위해서 부산시 교육청에서 창의공작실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그 프로그램, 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학부모와 함께하는 목공 메이커 교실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주인공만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무게도 조금 줄어들어요.
아, 그 학교에서 안내문 보고 이제 예, 하고 싶다 해가지고 예, 그래서 신청하게 됐어요.
최대한 예쁘게 만들어서 집에 가서 동생한테 자랑하고 싶어요.
이게 고민이 안 맞잖아요. 그러니까 저 밑에가 여기다 치고. 아무리 잘 만들어도 다치면 의미가 없어져요. 그래서 항상 스위치 켜고 나서 작업하고 끄고.
가지고 보니까 스스로도 이렇게 좀 잘하고 이제는 제가 보조로 해줘도 어, 될 만큼 이렇게 많이 큰 거를 알게 됐습니다.
엄마랑 같이 하니까 약간 좀 더 쉽고 그렇게 약간 협동심이라 그래야 되나, 그렇게 좀 발휘가 된 것 같습니다.